안녕하십니까. 청양 바위솔 정원농원입니다. 일주일 동안의 세팅을 마치고 또 가을철 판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청양 바위솔 농원에서는 약 420여 종의 바위솔을 직접 키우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영하 18도 가장 추웠었죠. 영하 18도로 꽁꽁 얼리고, 또 여름에는 땡볕에 차광막이 없지 않습니까? 땡볕에 달달 볶아서 키웁니다. 또한 택배 주문하시는 분께는 제가 포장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서비스를 넉넉하게 드리고요. 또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은 서비스를 아주 풍족하게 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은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이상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찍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전품목 2,000원 드리겠습니다. 거미줄입니다. 거미줄. 그러면은 왕거미줄 바위솔입니다. 왕거미줄. 바로 이어서 청거미줄. 청거미줄. 또 바로 이어집니다. 애기거미줄입니다. 애기거미줄은 약간 더 작죠? 애기거미줄. 국화바위솔입니다. 그레이스입니다. 그레이스도 짱짱하게 잘 자랐죠? 세잎꽁, 세잎꽁, 주황산꽁, 또 뒤에는 좀꽁의 비름. 여기 주황산꽁도 여기 있습니다. 붉은 기린초, 붉은 기린초, 백두애기 기린초입니다. 백두애기 기린초, 능견입니다. 능견, 바로 이어서 능유, 다람쥐꼬리입니다. 는 다크팁 로얄, 다크팁 로얄, 바로 이어서 데니, 델러스입니다. 델러스, 뉴델러스입니다. 뉴델러스는 모주다리 대빵이죠. 바로 이어서 레드앤그린, 레드앤그린도 9cm 포트에 철철 넘칩니다. 레몬그라스입니다. 차가 원체 많다 보니까 모주들이 짜부러들었습니다.
루즈입니다. 같은 자리에 자라도 이렇게 색감이 틀리게 나옵니다. 물론 약간씩 서로 틀린 점이 이렇게 똑같은 건 틀림없습니다. 루즈노이드입니다. 루즈노이드. 마호가니입니다. 마호가니도 미리감치 이렇게 곱게 물들었죠? 매화바위솔은 더위에 조금 약간 부실해졌습니다. 몽골입니다. 몽골이 이렇게 지난해 부어서 이렇게 자란 게 있고 몇 년 묵은 겁니다. 몇 년 묵었어도 때가 쉬우면은 다 이렇게 잘 자랍니다. 백두몽골. 밀라야입니다. 밀라야. 햇빛에 달달 구우면은 저렇게 노리끼 아니 아주 짱짱해집니다. 베이비스타입니다. 베이비스타. 바로 이어서 벨벳. 부엉이입니다. 인양이라고도 하죠. 부엉이. 붉은 바위솔입니다. 붉은 바위솔. 붉은 바위솔도 있고 또 붉은 솜털이라고 하는데 끝에 약간 좀 털이 보이는 게 약간 좀 구분이라고 하거든요. 붉은 바위솔, 붉은 솜털 바위솔. 브라우니입니다. 브라우니. 바로 이어서 브론즈 파스텔. 파스텔 톤도 아주 개성있죠? 브론즈 파스텔. 브루니에입니다. 브루니에. 블랙탑입니다. 블랙탑도 여름에 고생 좀 해서 하엽다리 약간씩 있습니다. 블루보이입니다. 블루보이. 삼색입니다. 삼색도 이렇게 하엽이 좀 약간 져 있습니다. 하엽이 이렇게 다 여름에 집니다. 이제 심으실 때는 하엽 제거하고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옐로우 세덤입니다. 옐로우 세덤 노랗게 했는데 지금 여름이라 좀 녹색이 좀 더 나죠? 노란색은 은근히 배어 있습니다. 솔방울입니다. 이거는 8cm 포트입니다. 예, 솔방울을 잘 키우고 있습니다. 노랑 송엽국입니다. 노랑 송엽국. 좀 이른 봄부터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죠. 이것도 노랑 송엽국. 이건 자색 송엽국입니다. 자색 송엽국. 이건 더 잘 자란 거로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 이거는 분홍 송엽국. 분홍 송엽국은 씩씩하게 이렇게 잘 자랍니다.
스트로베리 필즈입니다. 이제 구분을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저기 보이는 거는 여기 매장에 기존에 있던 거, 이거는 새로 세팅한 거, 색깔도 틀리고 힘 자체가 틀리죠. 스트로베리 필즈. 매장에서는 보여드릴까요? 예, 최소한의 차광을 합니다. 손님이 이제 들어와서 골로셔야 되기 때문에, 덥기 때문에 최소한의 차광만 해서 있다 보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색깔이 좀 더 연해지죠. 이건 아주 단단해지고. 스피노사입니다. 스피노사도 아주 오랜 목둥이, 저 떼서 지난해 심은 게 현재 보이는 요 스피노사입니다. 어떻게 노주가 제법 저기 되게 크죠? 이거는 실버 카네올, 실버 카네올 선버스트입니다. 선버스트. 바로 이어서 선셋. 만져보면은 진짜 가시 찔립니다. 돌덩이 같습니다. 아라크노이데움입니다. 아라크노이데움. 바로 이어서 아스트리트. 아스트리트도 이거 9cm 포트입니다. 여기는 안젤리나 세덤, 안젤리나 세덤입니다. 이거는 비단 알붐입니다. 비단 알붐. 이거는 알붐, 알붐. 이거는 큰 알붐입니다. 큰 알붐. 오파인입니다. 오파인. 바로 이어서 에드워드 볼즈, 에드워드 볼즈. 여무신입니다. 여무신. 오디티입니다. 오디티도 그동안이 참 안 이쁘더니 좀 상당히 이뻐졌습니다. 오디티. 개성 있는 오디티. 레드 오디티는 고가에 있고, 이거는 2,000원. 워터멜론입니다. 워터멜론. 바로 이어서 윌리엄. 익스로나입니다. 익스로나도 아주 보기 좋게 잘 자랐죠? 익스로나. 바로 이어서 적바위솔. 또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다서 이렇게 분이 터집니다. 적바위솔. 적바위솔 여기 모주 큰 거 여기 있죠? 적바위솔. 지중화입니다. 지중화.
청솔세덤입니다. 청솔세덤. 청화송입니다. 청화송도 꽃대들이 잔뜩 하나씩은 다 올라왔습니다. 자구들이 뭐 철철 넘칩니다. 토종 바위솔 종류는 씨앗이 떨어지면은 거의 2년차, 3년차, 4년차까지 씨앗이 계속 발아됩니다. 치마호랑이입니다. 치마호랑이. 카페입니다. 카페. 이거는 잉글랜드 칼카리움. 잉글랜드 칼카리움. 바로 이어서 프랑스 칼카리움. 프랑스 칼카리움. 킹거루입니다. 킹거루. 이건 크림슨 웹입니다. 크림슨 웹. 헤이헤이라고 하죠. 크림슨 웹. 클라라 노이즈입니다. 클라라 노이즈도 모주들이 대빵이죠. 대빵이면서 아주 단단합니다. 텍스트롬 선셋입니다. 텍스트롬 선셋. 바로 이어서 텍트롬. 텍트롬입니다. 펜슬입니다. 펜슬. 피핀입니다. 피핀도 가운데 살살 이렇게 색이 이제 익어가기 시작하죠. 피핀. 바로 이어서 장미 피핀. 장미 피핀. 핑크가시 호랑이입니다. 핑크가시 호랑이. 하트입니다. 하트. 하트하고 바로 이어서 독일 하트. 독일 하트. 헤이엄 레드입니다. 헤이엄 레드. 호랑이 발톱. 호랑이 발톱이죠. 햇빛이 쨍쨍 붙다 보니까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자부도 엄청 달려 있습니다. 이게 약간 반그늘에 있으면 더 녹색이 더 진하게 납니다. 홍학입니다. 홍학. 8cm 보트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봄에 올라올 때는 하얗죠. 지금은 여름에 자라고 녹이 좀 많이 쳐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둥근 바위솔, 해변 바위솔이라고도 하죠. 예, 초화화. 초화화도 여기도 있고, 요거 다 나가면은, 예, 요거로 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초화는 해가 뜨면은 꽃이 활짝 피고, 해가 지면 또 오므리고, 또 씨앗이 떨어져서 주변으로 아주 전체적으로 싹 퍼집니다. 초화와. 여기까지 2,000원짜리 영상 다 나왔습니다. 마치겠습니다.